면에 있습니다. 아니군요. 199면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2규빗 반, 너비는 1규빗 반, 높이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 발에 달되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며 채를 궤 고리에 꿴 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2규빗 반, 너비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또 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의 뜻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강하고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도 우리의 삶에는 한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힘이 강한 사람도 결국은 세월 앞에 장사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무하마디 알리라는 사람을 아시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네.
세계적인 권투의 전설이며 세계적인 챔피언입니다. 한때는 주먹으로 세상을 휘어잡았던 사람이죠. 그래서 그가 한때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 주먹 앞에 버틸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다라고 자기의 강함을 드러냈던 사람이 바로 무하마디 알리라는 겁니다. 근데요, 그러한 무하마디 알리도 결국은 파킨슨병이라는 질병 아래 무너져 내립니다. 올림픽 성화 봉송을 하는 주자로 그가 섰을 때 거의 걷지도 못할 정도로 거의 힘없는 모습으로 성화 봉송을 들고 봉송을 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았을 것입니다. 그 성화 봉송이 끝나고 난 다음에 무하마디 알리를 인터뷰를 했는데요. 그때 무하마디 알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의 젊은 시절, 나의 강함이 나는 자랑이었다. 그러나 지금은 이 파킨슨병이라는 질병 아래 나의 그 강함이 무너졌다. 아마도 나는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내가 지금 이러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앞에 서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겠다라고 거의 주먹 한 방이면 거의 KO를 시킬 수 있었던 그도 아무리 강해도 세월 앞에 장사 없고 질병 앞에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와 또한 인간은요, 어떠한 경우에도 죽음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또 인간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고통이 무엇이냐면 바로 죽음에 대한 공포인 겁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인류 역사, 성경의 역사까지 다 합해서 죽음을 보지 않고 세상에 떠나 하늘로 올라갔던 사람은 몇 안 됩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을 벗어난 이 세상에서는 단 한 명도 죽음의 길을 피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간은 약합니다. 여러분들 아십니까? 사람의 강함이 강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약함이 강하겠습니까? 인간이 아무리 힘이 좋고 강할지라도 하나님의 약함 앞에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후 하고 불어버리면 그 순간 바로 우리의 생명은 끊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서요, 아무리 잘났고 많은 것을 가졌다고 해도 하나님이 그 사람을 칭의하는 데는 하등의 조건이 못 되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 앞에서는 다 같은 죄인이기 때문에요. 똑같다라는 겁니다. 대통령이나 우리나 뭐 재벌들이나 거지나 천재나 어리석은 자나 다 하나님 앞에서는 똑같다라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요. 우리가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런 존재적인 가치조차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순간에도 우리의 삶 속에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와 꿈 안에서도 누가 뭐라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단 한순간이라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온 인생의 발자국, 발자취 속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았다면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 네, 순간순간 항상 매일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는 가운데 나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분이 우리와 함께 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이 앉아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었던 겁니다. 오늘 말씀에 언약궤라는 게 나옵니다. 증거궤 또는 법궤라고 부릅니다. 이것은요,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겁니다. 왜요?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보면 법궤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전쟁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이들 앞에는 법궤가 있었습니다. 출애굽을 해서 이동을 할 때나 옮겨 다닐 때나 전쟁을 할 때나 항상 법궤를 앞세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함을 보고 믿는 가운데 그들의 삶이 늘 법궤를 중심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러면 이 법궤라는 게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있어서 얼마나 소중한 거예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소중한 신성한 법궤를 만드는데 재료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조각목이라는 겁니다. 조각목은 쉽게 얘기하면 무화과 나무와 같은 겁니다. 이스라엘 땅에 거의 평범하게 어디에나 거의 존재하는 그런 나무였거든요. 또한 이것은 어디다가 쓰려고 해도 쓸 수 없는 아무런 그냥 땔감으로나 쓸 수 있는 그러한 나무였어요. 근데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법궤를 만드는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재료로 조각목을 사용하게 만듭니다. 어떻게 보면 아무 쓸모도 없는 조각목으로 가장 위대한, 가장 거룩한 하나님의 성물을 만드는 재료로 사용하게 됩니다. 여러분, 때론 나의 삶이 아무런 쓸모도 없는 것 같습니까? 내 삶이 왜 살아가야 되는지도 모를 정도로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지요. 앞에 놓여져 있는 상황이, 내 현재의 육신이, 내 삶이 너무나도 보잘것없어. 하찮해. 아무 쓸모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 이왕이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러주시려면 좀 건강하게, 좀 부유하게, 좀 똑똑하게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좀 감당하게 해주시지. 아무 쓸모자개도 없고 힘도 없고 능력도 없는 이런 나를 불러주셔서 어디에다가 쓰시려고 이렇게 사람을 힘들게 하십니까? 라는 생각 안 해보셨어요? 저는 때로는 그런 생각 참 많이 했어요. 그래서 한때는 우리 사모님한테도 말했지만 이 목사직을 내려놓고 싶을 때도 참 많았어요. 근데요, 우리 하나님은 있는 자를 들어 사용하는 것보다, 똑똑한 사람을 들어 사용하는 것보다, 강한 자를 들어 사용하는 것보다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나약함을, 우리의 무능력함을 들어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아멘.
근데 성경 속의 인물들을 한번 보십시오. 단 한 명도 강한 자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장 존경하는 성경의 인물이 세 명이 있습니다. 지금도요. 한 명은 아브라함, 또 한 명은 모세, 또 한 명은 다윗입니다. 아브라함, 모세, 다윗. 강한 자였습니까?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깨끗한 자였어요? 온전한 사람이 없습니다. 다 연약한 사람들이었어요. 만약에 하나님이 강한 사람을 들어 쓴다면 왕들을 들어 사용하셔야죠. 학자들을 들어 사용하셔야죠. 부자들을 들어 사용하셔야지. 근데 성경의 인물 속에는 그런 사람들이 없어요. 다 자신들의 나약함을 고백하고 연약함을 고백했던 사람들을 들어서 사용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교만한 사람보다 겸손한 사람을 더 좋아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다 똑같아요. 아픈 사람이나 건강한 사람이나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가난하나 부유하나 하나님 앞에서는 다 똑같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다고 생각하신다면 비록 육신이 약하여서 가진 것이 없어서 내가 초라해 보일지라도 나는 하나님께 있어서 천하보다도 바꾸지 않는 귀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임을 아시고 최선을 다해서 그분을 섬기고 예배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신다고 한다면 매 순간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가운데 인도해 주시고 지켜 주실 겁니다.
아멘.
또한 그렇다면 이 조각목을 어떻게 해야 법궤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작업이 뭐냐면 조각목을 다듬어야 된다는 겁니다. 모난 곳, 잘못된 곳, 안 좋은 곳, 나쁜 곳, 썩어져 있는 곳들을 다 다듬어낸 다음에 잘 다듬어서 우리가 그것으로 하나님이 법궤를 만들 수 있도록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성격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성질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누구나가 다 화를 가지고 있고 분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은요, 죄인이다 보니까 죄된 속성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분노가 일어서 인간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 하나님은 사람을 들었을 때 그런 모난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듬어 가시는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가셔요. 우리는 그거를 뭐라 그러죠? 연단이라고 불러요. 지금 여러분들의 삶이 힘드십니까? 버티기 힘든, 견디기 힘든 고난이 여러분들 삶 앞에 놓여 있습니까? 너무 무거워서 질 수가 없어서 주저앉아 버리고 싶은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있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시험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유는, 고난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바로 우리를 연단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으로 다듬어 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시련과 고난과 아픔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드시거든, 아프시거든 고집 부리지 마시고 그냥 하나님 앞에서 무너져 내리는 가운데 맡기세요. 하나님의 손에 맡기시면 비록 그 순간은 힘들지라도요, 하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우리의 모난 부분들을 다듬는 가운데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빛이 조금씩 조금씩 비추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아멘.
기도하십시오. 구하십시오. 구하시되 간절하게 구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드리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여러분들의 삶을 붙잡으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때에 여러분들을 들어 사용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금 여러분들의 삶을 세워 주실 겁니다.
아멘.
물론
아이고 주여.
쉽지는 않습니다. 쉽지는 않아요. 어디 고통을 참아내기가 쉬운가요? 그 고난을 버텨내기가 쉬워요? 때로는 정말로 화가 나고 짜증이 나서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싶은, 내려놔버리고 싶은, 아니 내 스스로 모든 것을 끝내버리고 싶을 정도로 힘든 고통들이 다가옵니다. 왜 아니겠어요? 하지만 그러한 삶 속에서도 아무리 버티기 힘든, 죽어버릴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만 끝까지 의지하고 버텨내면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겁니다.
아멘.
맡기십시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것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아둥바둥 죽을 둥 살둥 해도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법궤를 만드는데 조각목을 사용하시되 그 조각목을 다듬어서 하나님의 법궤를 만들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걸 다듬고 법궤를 만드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그것을 순금으로 싸게 만들어라. 우리는 할 게 없어요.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면요. 원한 것이 많고 부족한 것이 많고 연약한 것이 많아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면 그분의 영이 우리의 삶을 붙잡는 가운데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황금으로 싸주시는 거라니까요. 우리의 삶의 값어치를 높여주신다니까요. 어느 곳에 가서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분이 우리를 안아주시는 거예요. 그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그분의 보혈의 공로만, 그분의 능력만 믿고 의지하는 믿음의 삶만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아멘.
세상 그 어떠한 고통 가운데에서도, 위험 속에서도, 위기 속에서도 그분이 우리를 지켜 주시는 겁니다. 그러한 삶 속에서만이 오늘 말씀 22절에 나와 있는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는 겁니다. 22절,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우리와 함께하고 그 믿음 안에 우리가 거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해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음.
비록 시련과 고통이 우리의 삶을 자초시킬지라도, 우리의 삶이 경로가 아닌 다른 곳으로 이탈을 시킬지라도 우리가 믿음 안에 굳건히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가운데 동행해 주시겠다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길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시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예요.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내가 힘이 없다고, 하찮은 존재라고, 볼품없는 존재라고 자기 비하를 하지 마세요. 비록 세상에서는 우리가 어떠한 평가가 내려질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세상보다 귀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천하와도 바꾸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마저도 우리를 위해서 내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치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절대로 하찮은 존재가 아니에요. 쓸모없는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아무리 연약하고 아무리 무능력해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강하고 담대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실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아무리 죄를 지어도요, 아무리 큰 잘못을 해도 그분은 다 용서하실 수 있습니다.
아멘.
그 어떠한 실수와 잘못과 죄를 저질러도 그분은 끝까지 길이 참으시는 가운데 우리의 삶을 조금씩 조금씩 다듬어 가시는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그분이 우리의 삶을 붙잡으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는 가운데 함께 해 주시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세상 끝날까지요. 이 놀라운 은혜가 늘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가운데 여러분들의 믿음이 날로 날로 성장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기쁨이 되실 수 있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록 아무런 쓸모도 없고 무능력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선택하고 지명하여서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아주심에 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무리 쓸모없고 아무리 무능력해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우리는 천하보다도 귀한 존재가 되며 우리의 값어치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됩니다. 또한 하나님은 천하보다도 우리를 더 귀하게 여깁니다. 하나님, 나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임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셔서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모나고 아무리 쓸모없다고 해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다듬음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을 맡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의 삶을 성장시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함을 알고 느끼고 깨닫는 가운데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믿음 생활을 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